예, 안녕하세요. Kaga입니다. 이번 리뷰는 SH 피규아트 초사이언 베지타 눈을 뜬 초사이어인의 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반판이고요. 예, 4만원대 중반 정도 됐던 것 같아요, 가격이. 예. 아무래도 가격이 좀 저렴하다 보니까 구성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거든요. 예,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앞서 제가 리뷰했던 트랭크스랑 같은 날 발매를 했는데 구판 소체를 그대로 쓴 것 같아요. 예, 칼라만 바뀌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크게 기대는 안 했어요. 예, 기대는 안 했는데 이제 그 기대를 안 했던 게 좀 기대를 한 게 된 것 같은 느낌? 예. 왜냐면 제가 의도했던 건 아닌데 제가 앞서 샀던 게 슈퍼히어로 손오반, 그리고 초사이언 4 50, 그리고 최근에 발매한 트랭크스 이렇게 샀었거든요. 예. 생각해보니까 이게 다 3.0 소체? 예, 3.0 소체 뭐 이런 거더라고요. 제가 아직도 그 기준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얘는 2.0 소체, 구판 소체라고 하니까 뭐 안 좋겠지. 예, 뭔가는 안 좋겠지라는 생각이 좀 있었어요. 예, 있었는데 자세히 알아보진 않았고 그냥 뭐 안 좋아봐야 뭐 얼마나 안 좋겠어 라는 생각으로 샀는데, 예, 실망이 좀 컸어요. <laughs> 예, 이 이후에 2.0 소체는 되도록이면 안 살려고요. 예, 되도록이면. 예. 왜 되도록이냐고 말을 하냐면 지금 이제 후에 또 리뷰를 할 건데 프리저는 진짜 잘 나오긴 했어요. 예, 프리저는. 그래서 리뷰를 간단하게 좀 해볼게요. 일단 구성은 표정이 3개고요. 예, 낀 것까지. 그리고 손파츠가 지금 총 4쌍에 이 손가락이 하나 있어요. 이 손가락이 하나만 지금 여기 교체를 해놔서 제가 보여드리지 못하는데, 예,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일체형 팔짱 낀 팔이 하나 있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일단 외관부터 좀 보자면 머리카락 색깔은 생각보다 부자연스럽진 않았어요. 저는 이 사진 보시면 광택이 너무 심해요. 예. 뒤에 봐도 뭔가 좀 이질감이 확확 느껴지거든요. 저는. 뭐 저만 그랬을 수도 있는데 저는 좀 그랬어요.
그래서 좀 별로겠다라는 생각으로 사긴 샀는데 나쁘진 않았어요. 예, 앞서 제가 트랭크스 리뷰했을 때 무광 같은 느낌이었다 그랬잖아요. 예, 그런 느낌이었는데 뭐 둘 중에 뭐가 더 이쁘냐고 하면 저는 당연히 트랭크스 쪽이 더 이뻐요. 예, 근데 이쪽도 뭐 나쁘진 않았어요, 생각보다. 예. 근데 문제는 색깔이 뭐 유광이고 뭐 이런 느낌 이전에 도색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. 이거 잘 보시면 이런 끝부분도 지금 다 우둘투둘 난리 났어요, 지금. 이것도 안 지워지고 여기도 막 지금 까지고 난리 났어요, 지금. 이건 또 뭐야? <laughs> 예, 이건 또 뭐야? 도색이 뭔가 뿌려졌다가 살짝 벗겨진 다음에 다시 또 도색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. <laughs> 예. 진짜 품질이 너무 안 좋았어요, 이번에 도색이. 다행히 이 정면 쪽은 그래도 나쁘진 않았는데, 예, 정면 쪽만 딱 진짜 <laughs> 정면 외에 다 비스예요. <laughs> 야, 이러기도 쉽지 않은데. 근데 뭐 일단 정면이 괜찮으니까 그나마 좀 낫긴 해요. 예. 그래서 뭐 프린팅 같은 경우에는 나쁘지 않았고요. 예, 여전히 프린팅은 잘 나왔어요. 근데 뭔가 제 느낌일 수 있는데 아직 비교는 안 해봤는데 지금 눈썹 색이 있잖아요. 눈썹 색. 예, 눈썹 색이 지금 머리카락 색 같은 경우에는 트랭크스랑 비교했을 시 트랭크스는 약간 파스텔 톤이고 얘는 그냥 유광 컬러인데 눈썹 색이 똑같은 것 같은 이 느낌 뭐죠? <laughs> 아, 이게 맞춰줘야 되는 거 아닌가? 예. 애니에서도 머리카락 색이랑 맞지 않아요? 눈썹 색이랑? 좀 이것도 이왕이면 좀 컬러를 좀 신경 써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예. 그렇고, 가동성. 일단 목가동은 머리가동 뭐 그냥 쉽게 되고요. 볼관절이니까. 예. 좌우, 목도 같이 가동을 해주기 때문에, 예, 어느 정도. 목가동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크게 차이는 못 느꼈어요, 저는. 예, 근데 약간 느낌이 다르긴 한데 뭔가 왜 그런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는데 드는 거, 숙이는 거. 그리고 팔. 어깨 같은 경우에는 되게 이게 위아래로 안쪽에 관절이 있다 보니까, 예, 이 축을 이용해서 내릴 수 있고요. 이렇게 내렸다 올렸다 할 수 있고요. 어깨 관절 자체는 되게 뻑뻑해요. 예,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되게 뻑뻑해서 마음에 들고요, 이거는. 그리고 드는 거는 일단 이 올린 상태에서는 요거밖에 안 돼요. 예, 그래서 약간 내려서 더 올릴 수 있어요. 예, 이 정도까지. 예, 근육이 걸려요. <laughs> 그래서 이 정도까지 되고요. 어깨 뽑혀 나오고요. 대신에 앞전에 트랭크스나 뭐 오반같이 이게 이쪽 안쪽에서 뭐 들어갔다가 나오는 뭐 이런 건 없어요. 예, 그냥 어깨가 뽑혀 나오는 거? 이거. 이 정도. 그래서 요런 데서도 차이가 있구나라는 걸 좀 느꼈고요. 그리고 굽히는 건 요 정도. 예, 딱 기모노 정도. 예, 그 정도고요. 손목 가동 있고요. 손목 가동. 이렇게. 팔뚝 회전은 이 일체형 팔도 껴야 되기 때문에 이쪽이 빠져요. 예, 빠지게끔 돼 있어서 여기가 돌아갑니다. 예, 팔뚝 회전은 따로 없고요. 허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쪽이 많이 돌아가고요. 예, 상체가 위아래로도 가동을 어느 정도 하고요. 그리고 여기서도 또 위아래 가동이 있고요. 회전도 이쪽에서 하고요. 그래서 요거를 잘 활용을 해주면 좀 더 자연스러운 허리 가동이 되지 않을까. 뭐 이런 허리 가동 쪽은 드래곤볼은 허리 가동 쪽에서는 제가 딱히 뭐라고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예. 왜냐면 다른 SH 피규아트 같은 경우에는 허리 가동이 거의 없는 애들이 많아서 특히 여자 피규어는 허리 가동이 거의 뭐 의미가 없어요. <laughs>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예. 그래서 뭐 드래곤볼에서는 크게 허리 가지고 뭐라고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, 저는. 예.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문제는 이 고관절이에요. 예, 고관절부터 이 하체 쪽이 문제인데 일단 괜찮은 것부터, 괜찮은 거는 일단 뭐 요런데 허벅지 회전 이쪽이 좀 뻑뻑해요. 손오반 같은 경우는 여기가 전 너무 부드러웠거든요. 근데 여기는 되게 뻑뻑하게 돼서 이건 괜찮았고요. 그리고 무릎 가동은 이중관절로, 예, 완전히 접히고요.
딱 여기까지. <laughs> 여기까지가 장점. 이제 단점을 좀 보면은 일단 일자 찍기가 안 돼요. 이게 다예요. 이것도 그러려니 하겠어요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2.0 바디라고 했으니까 뭔가 안 좋겠지라는 생각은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넘어가고. 근데 제 개인적으로 문제라고 생각했던 게 뭐였냐면 요거예요. 지금 사진에서 보면은 일자 찍기가 되잖아요. 지금 앞쪽으로 되잖아요. 앞쪽으로 거의. 앞쪽으로 확 찢어지잖아요. 그래서 야, 얘는 앞차기에 특화가 돼 있나 보다. <laughs> 그런 생각을 좀 했거든요. 근데 여기 다예요. 자연스럽게. <laughs> 야, 이게 사진을 어떻게 찍어야 이 각도가 이렇게 되는 거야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<laughs> 야, 이 각도가 어떻게 요걸 뒤로 이렇게 해갖고 찍었나? 허리를 최대한 숙이고, 예. <laughs> 이렇게 해서, 그래도 전혀 이게 나올 수가 없는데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해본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요 정도잖아요. 요 정도인데 어느 정도 이게 조건이 요거 있죠. 요거 지금 보시면 여기 요 바깥 그 안쪽에 파츠가 하나 있거든요. 이게 요게 위로 올라갈 때 같이 회전을 해요. 회전을 하는데 요게 바깥으로 좀 나와야 돼요. 이게 끄집어 내줘야 돼요. 근데 자동으로 거의 가동을 안 해요. 어쩌다 한 번씩 되긴 되던데. <laughs> 됐네. 예. 이 정도까지는 어떻게든 돼요. 이 정도까지는. 하다 보면은, 예, 거의 90도까지는 어떻게든 되거든요. 이게 약간 뽑혀 나오면서 아까보다 좀 많이 뽑혀 나왔죠. 요 파츠가. 요 파츠가 좀 뽑혀 나와야 돼요. 근데 이걸로도 사실 요거는 힘들거든요. <laughs> 이건 힘들어요. 그래서 야, 저거는 그러면 어떻게 찍은 걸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, 그냥 이거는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인데, 이렇게 올리다 보면은 딱 걸리잖아요. 그래서 억지로 올리면 이렇게 빠져요, 그냥. 예, 그냥 빠집니다. 요 파츠가 지금 안에서 돌아가는 건데, 이거 제가 하도 여러 번 해봤다 보니까 여기가 하얗게 떴어요. 보이시죠? 하얗게 떴어요, 여기. 그래서 오른쪽도 그러거든요. <laughs> 어쨌든 예, 조심하시고요. 아끼시는 분들은 이 가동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. 예. 그래서 요 위쪽을 연결하는 건데, 저는 개인적으로 요 아래쪽은 왜 쓰는 건지 모르겠어요. 아래쪽 왜 어디다 쓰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이거 뭐가 쓸 데가 있으니까 있을 것 같은데, 위쪽으로 해서 아예 이렇게 뺐다가 껴버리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하는 거거든요. 응? 된 것 같은데? 예, 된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아까 그 자세랑 비슷한 것 같죠? 예. 이렇게. 그래도 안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야, 그래도 안 되는 것 같은데? 이게 되나? 비슷한가요? 어쨌든 저는 지금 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최대예요. 이 이상은 못하겠어요. 그래서 여기서 좀 실망을 했고, <laughs> 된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어려우면 의미가 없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발목이 좀 약해요. 예, 쓰는 것 자체가 잘 안 되더라고요. 발목 구조가 이렇게 지금 안쪽에 볼관절로 되어 있는데 축이 하나가 또 있어요. 그래서 이 안쪽도 볼관절 같은데 여기 이렇게 움직여요. 네, 이렇게 움직입니다.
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앞쪽으로 움직이면은 이렇게 움직여지는데 유격이 좀 커져요. 그래서 앞에서 보기에는 좀 너무 부자연스러워지죠. 예, 드는 것도 그렇고. 그래서 저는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하는 게 제일 좀 자연스럽더라고요. 여기도 굽혀지고요. 이렇게. 근데 문제는 버티는 거 자체가 그렇게 좀 잘 안 돼요. 아, 이거 좀 내리고 싶지가 않은데. <laughs> 문제는 이렇게 뭔가 좀 동적인 자세 취할 때 이렇게는 어떻게든 되거든요. 예, 어떻게든 서요. 근데 뭔가 걷는 자세라든가 이런 거 할 때 되긴 돼요. 되긴 되는데 너무 어려워요. 예, 그리고 살짝 충격 가하면 바로 넘어질 것 같고. 오, 아씨. 아, 이게 <laughs> 버텨주는 힘이 약하니까 잘 안 서더라고요, 이게. 아니 그냥 차렷 자세 하면 되잖아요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. 아니면 뭐 베이스를 써도 되잖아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게 그렇게 어려운 포즈가 아니거든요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이게 발바닥 크기나 이런 걸 생각했을 때 이게 어려운 포즈가 아니에요. 예, 차라리 뭐 그 여자 캐릭터처럼 뭔가 구두를 신고 있다거나 뭐 이러면 아예 시도조차 안 하는데, 예, 발바닥 면적이 너무 좁다거나. 근데 얘는 그게 아니거든요. 근데 예, 이렇게 쓰긴 서요. 쓰긴 서는데 이렇게 쓰긴 서는데 괜찮냐? 오, 오, 불안해요. <laughs> 불안해요. 그래서 이렇게 쓰긴 서는데 너무 좀 어렵고 세우는 것 자체가 어렵고 그리고 너무 힘이 없어요. 없기는. 예, 그냥 만져봐도 느껴집니다. 예, 그래서 저는 이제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이제 저는 모으기 시작했잖아요. 다행히. <laughs> 다행, <laughs> 이걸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제 생각은 뭐냐면, 그냥 존버를 하면서 3.0 소체로 나오는 것만 사야겠다. 예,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앞으로는 좀 가릴 것 같긴 해요. 예, 가릴 것 같긴 해요. 어차피 제가 드래곤볼에 그렇게 진지하게 건담처럼 막 너무 갖고 싶다 막 이 정도까지는 아니라서, 예, 무조건 다 모아야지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. 예, 그냥 간간히 간간히 그냥 취미 삼아서 여유가 좀 있으면 그때나 하나씩 사자라는 마인드라서, 존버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다행히도 방향을 그렇게 잡으려고요. 근데 제가 이제 이쪽 취미를 갖게 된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. 이 드래곤볼 쪽을. 예, 그러다 보니까 사진만 봐서는 이게 3.0인지 2.0인지 잘 모르겠어요, 아직. 예, 제대로 이렇게 자세히 보려고 해본 적이 없어서 아직까지는. 2.0 자체가 이번이 처음이었고. 그래서 좀 일단 예약을 하고, 예, 다른 분들한테 좀 물어보고, 그러고 나서 취소를 하든 해야 될 것 같은데, 마침 저도 여쭤보고 싶은 게 뭐냐면, 이번에 메탈쿠라 예약 받은 게 있잖아요. 예. 그거 혹시 소체가 2.0인가요? <laughs> 2.0이면 포기할까 생각 중이라서. 물론 예외는 아까 말씀드렸나 모르겠는데, 제가 지금 하도 여러 번 찍으니까 예외는 있어요. 이제 제가 프리저도 이제 리뷰를 하긴 할 건데, 프리저도 일자 찍기 안 되는 거 봐서는 2.0인 것 같거든요. 느낌이. 그것도 재판이고 제가 알기로는. 근데 잘 나왔어요. 예, 프리저는 잘 나왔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예외로 두긴 한 건데, 그것도 프리저 1차 형태는 액션을 뭔가 할 만한 게 없거든요, 별로 사실. 예. 그래서 뭐 가동성은 그렇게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프리저 같은 경우에는 괜찮았는데, 다른 애들 같은 경우에는 과연 그럴 만한 게 또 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, 기껏해야 뭐 부르마 정도? 예, 부르마? 부르마는 아무래도 뭐 액션 뭐 이런 게 없으니까 딱히. 예. 그래서 혹시 메탈쿠라 소체 몇 쓰시는지 혹시 예상이 가시는 분 계시면, 예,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안 그래도 돈이 조금 후달리는데 <laughs> 지금 제일 먼저 고민하고 있는 게 지금 메탈 쿠우라거든요. 왜냐면 너무 비싸기도 하고, 예. 메탈 쿠우라라는 캐릭터 자체가 좀 저한테 애매하긴 해요. 예. 있으면 멋있을 것 같긴 한데 없어도 딱히 문제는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예. 그렇고요. 일단 표정도 한번 바꿔보긴 해야겠죠. 기본 표정으로 바꿔볼게요. 예. 그냥 머리를 뺀 상태로 그냥 끼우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딱히 설명은 안 드렸어요. 예. 그냥 뭐 간단한 교체라서 이거는 의외로 뭐 편한 거는 좋았어요. 예. 최근에 뭐 손오반이나 슬레타 같은 경우, 트랭크스 같은 경우 뭔가 좀 따로 교체해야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머리카락이랑 또 분리가 또 되는 부분이 있어갖고 얘는 그런 건 없었으니까, 예. 뭐 교체하긴 편해서 좋았어요. 프린팅도 여전히 괜찮았고요. 프린팅 같은 건 다 괜찮은데 도색이 <laughs> 도색이 예. 개인적으로 리뷰는 여기서 끝낼 것 같고요. 이 뭐 일체형 팔까지는 안 할게요. 예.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니까. 개인적으로는 셀사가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예, 이게 지금 셀사가 초반에 베지타잖아요. 예. 처음에 인조인간 19 나왔을 때 처음 초사이언 딱 돼갖고 등장했을 때 그때 베지타 같은데, 제가 셀사가를 애초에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뭐 크게 기대를 안 했어요. 예, 사실. 그게 제일 크긴 했어요. 뭐 가격대가 싸고 뭐 구판을 컬러만 바꿔서 나왔다는 둥 뭐 이런 거는 둘째치고 그냥 셀사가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다 보니까 거기에서 좀 기대를 좀 덜한 건 있었어요. 저는 최고로 재밌게 봤던 게 프리저 사가였고 그 다음이 부우편이었거든요. 예, 부우편. 아마 보통은 셀편까지를 좋아하시고 부편부터는 재미가 없었다 뭐 이런 말씀들이 아마 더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저는 부편이 더 재밌었어요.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예, 이상하게 부편이 더 좀 재밌었어요. 예, 퓨전 같은 것도 나왔었고 또 초사이언 3 같은 변신도 나왔고 그리고 이제 베지타랑 50이랑 맞짱 뜨는 그런 장면들도 있었고 베지타의 그 자폭 명장면이죠. <laughs> 예. 그런 것들이 있었다 보니까 셀편은 그런 걸 딱히 모르겠어요. 예, 그런 명장면 같은 게 손오공이 순간이동해서 죽는 거나, 예, 뭐 손오바 카메하메하 그 정도 뭐 각성, 예, 그 정도인데 임팩트가 부편에 비해서는 좀 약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거든요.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예. 셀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관점이 달라서 더 그러실 수도 있고, 아니면 제가 좀 기억을 못해서 더 임팩트 있던 장면이 있지 않냐라고 하실 수도 있고. 근데 예, 저는 좀, 예. <laughs> 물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부편이 그 이후에 슈퍼까지 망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해요. <laughs> 그때 이제 그 일상생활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강함을 너무 이제 적나라하게 보여줘 버려가지고, 그 이후에 스토리 짜기가 되게 난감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. 예. 어쨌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리뷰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다음 리뷰는 프리저, 예, 프리저 리뷰가 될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제타 3호기, 메탈로보톤 제타 3호기는 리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예약을 성공해서 그거는 근데 그걸 리뷰를 해야 되나? <laughs> 자신 없는데? 예, 제타 3호기는 좀 자신이 없어서 그건 좀 생각해 볼게요. <laughs> 그건 좀 생각해보고, 지금 노리는 거는 다른 분들은 뭐 노리고 계신지 모르겠는데, 저는 스파이 패밀리? 예, 스파이 패밀리 노리고 있는데, 그거 될지 모르겠네. 그거 놓치면 답이 없던데. 예, 답이 없더라고요. 스파이 패밀리 이번에는 좀 물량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, 제발. 예, 저번에는 너무 진짜 헬이었어갖고 아냐가 특히 너무 헬이었었어요. 근데 이번에는 아냐가 문제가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요르가 문제인 것 같은데.
사실 이번에는 아니야, 저 안 사도 되거든요. 예, 본드가 있긴 한데 본드 없어도 상관없어요. 근데 요르랑 로이드가 이번에 그 사복으로 나와가지고 저 로이드도 안 샀잖아요, 일부러. 아, 이거 두 개 사야 되는데 <laughs> 지금 좀 걱정이 됩니다. 예. 그래서 이번 노리고 있는 거는 그 정도인 것 같아요, 저는. 예, 앞으로 나올 거는. 그리고 뭐 미오리나는 뭐 중고로 나오면은 노려보든지 아니면 그냥 포기하든지 지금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, 예, 어쨌든 그렇습니다. 다음 리뷰 때 뵐게요. 예.